오른쪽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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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사이드 터치. 왼쪽으로 4분의 1 방향 바꿔서 오른발을 back에 놔. Back. 왼발을 훅 걸어요. 자, 1, 2, 3, 4, 5, 6, 7, 8. 2번 차, 차, 차. 오른발을 돌려주고 오른발로 재즈 박스 4분의 1 타니까 오른쪽으로 방향 바꿔야 돼요. 재즈 박스 하고 마지막 발이 크로스라고 했어. 근데 자꾸 여기를 놔요. 크로스. 다시 2번 1, 2, 3, 4, 5, 6, 7, 8. 3번 박스 side together back touch side together 아 scuff 카운트 1, 2, 3, 4, 5, 6, 7, 8. 4번 rocking chair pivot cross rock인데 pivot하고 cross rock을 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돼. 오른발만 크로스, 왼발은 그 자리에서 무게 이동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Pivot, cross, rock. 이렇게 해야지 다음 스텝이 이어지지. 왔다 갔다 정신없게 하면 안 돼. 자, 1번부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기에서 한 바퀴 돌고 여기 오면 restart. 또 돌고 여기 오면 restart. 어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Restart. 1, 2, 3, 4, 5, 6, 7, 8. 이렇게 할 거예요. 이상입니다.